네.
네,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구광역시 도시주택국장 허주영입니다. 지금부터 2040 대구 도시기본계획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체적인 설명에 앞서 도시기본계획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도시기본계획이란 공간계획에서 최상위 법정계획이며 미래 20년의 목표를 세워 도시의 장기적인 발전 방향을 제시합니다. 또한 공간계획을 기반으로 정책계획이자 종합계획의 성격 또한 가지고 있으며 미래의 가용 토지를 확보하여 도시관리계획과 각종 관련 계획의 지침이 됩니다. 다음으로 이번 계획 수립의 주요 배경과 검토 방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대구시는 2023년 군위군이 편입되면서 행정구역이 1.6배 넓어져 현재 서울시 면적의 2.5배에 달하는 전국 최대 면적의 광역시가 되었습니다. 현재 대구시 면적의 3분의 1 이상에 해당하는 군위군에 대한 새로운 밑그림이 필요할 뿐만 아니라 TK 신공항 건설과 K2를 비롯한 각종 후적지 개발 사업 등 도시공간 구조상의 큰 변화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속적인 인구 감소와 수도권 집중, 급변하는 AX 등 산업 구조 변화와 국내외 정세, 기후 문제 등 다양하고 어려운 문제를 선제적으로 대응해야 하는 중요한 시점에 있습니다. 대구시는 이러한 변화를 새로운 성장의 기회로 전환하고 2040년 미래를 대비하기 위해 대구시 주요 핵심 사업의 연속성과 근거를 마련하고 5극 3특과 같은 정부 정책에 부합하는 2040 대구 도시기본계획을 수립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도시기본계획 수립 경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도시기본계획 수립을 위해 국내 최고 권위의 도시계획 학술단체인 대한국토도시계획학회와 함께 2023년부터 본계획 수립에 착수하였으며 국내외 여건 및 지역 특성 등에 대한 분석을 시작으로 시군구 부서별 협업, 전문가 자문 등을 거쳐 계획을 수립해 왔습니다. 특히 계획 수립 과정에서 계획의 목표 연도인 2040년의 사회주역이 될 현재 2030 청년을 대상으로 청년 참여단을 모집하고 운영하여 이번 도시계획에 반영하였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도시기본계획의 핵심 가치이자 3대 목표로 글로벌 허브, 미래산업 혁신, 그리고 삶의 질 향상을 설정하였으며 이를 바탕으로 도시 미래상과 대구 공간구조를 구상하고 목표를 이루기 위한 9대 공간 전략을 수립하였습니다. 대구시의 미래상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2040년 대구시의 미래상은 세계, 미래, 세대를 잇는 초연결도시 대구이며 이를 실현하기 위한 3대 목표는 세계를 연결하는 관문도시, 미래를 연결하는 활력도시, 세대를 연결하는 매력도시입니다.
세부적으로 글로벌 허브가 되기 위해 경제와 문화가 세계로 연결되는 관문도시, 미래산업 혁신을 위해 현재의 산업에서 미래산업으로 연결되는 활력도시, 또한 삶의 질 향상과 함께 다양한 세대가 조화롭게 연결되는 매력도시를 목표로 합니다. 따라서 미래 대구는 유무형의 모든 것을 잇는 연결성을 기반으로 관문도시, 활력도시, 매력도시로 나아가고자 세계, 미래, 세대를 잇는 초연결도시 대구를 2040년의 미래상으로 제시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공간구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도시는 공간구조 설정을 통해서 도시의 골격을 형성하고 공간의 질서를 부여하며 체계적인 성장과 발전을 유도합니다. 공간구조는 중심지 체계와 발전축으로 구성되는데, 이번 도시기본계획에서 설정한 공간구조에서 중심지 체계는 기존 10개의 중심지 체계에서 10+2 중심지 체계로 개편하였습니다. 기존 10개의 중심지는 전통적인 중심기능 강화는 물론 주요 IC를 기반으로 광역권의 중심을 담당합니다. 새롭게 편입된 군위군에 대해서는 TK 신공항 일대인 서군위 지역을 글로벌 허브 거점으로, 동군위 지역은 자연문화 레저 거점으로 지정하였습니다. 기존 중심지 10개에 군위군의 신규 중심지 2개가 결합하여 10+2 중심지 체계가 됩니다. 다음으로 발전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도시기본계획에서 5개의 주 발전축과 1개의 신성장축으로 구성된 5+1 발전축을 설정하였으며, 방사형의 사통팔달 발전축은 12개의 중심지를 바탕으로 주변 대도시로 나아가는 광역 연계축 기능을 겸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단순히 우리 지역만의 공간계획에 머무르지 않고 5극 3특 시대의 지역 균형 성장을 이끄는 핵심축이 되어 인접지역은 물론 수도권, 중부권, 호남권, 동남권 등 광역권을 연결하는 공간구조를 가지게 됩니다. 이번 계획에서 대구 발전을 견인하는 남북 방향의 미래 신성장축을 추가했습니다. TK 신공항에서 시작해 도심과 국가산단으로 이어지는 대동맥인 미래 신성장축은 과거 산업화 시대 경부고속도로와 같이 공항경제권을 통해 도약하는 대구 경제의 새로운 성장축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미래 인구와 개발 가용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도시기본계획에서 계획 수립의 중요한 지표가 되는 것이 미래 인구입니다. 주민등록 인구를 의미하는 장래 계획 인구는 240만 명, 직장인 및 방문객을 포함하는 생활인구 80만 명을 더해서 320만 메가시티로 설정함으로써 대형권 거점 도시로서 위치를 굳건히 하고 권역의 발전을 선도하고자 합니다. 이와 더불어 총 120제곱킬로미터의 개발 가용지를 확보하여 미래에 대비하고자 합니다.
세부적으로 TK 신공항과 공항신도시 등 신규 추진 사업의 65제곱킬로미터, K2를 비롯한 대규모 후적지 사업의 21제곱킬로미터, 끝으로 미래를 대비한 예비가용지 성격의 공간혁신 물량 34제곱킬로미터를 포함한 개념입니다. 다음으로 9대 공간 전략을 세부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관문도시를 위한 3대 전략으로 세계를 연결하는 관문도시로 도약하기 위해 글로벌 관광, 글로벌 허브, 광역 허브, 미래 모빌리티 허브의 3대 허브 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첫 번째 글로벌 허브입니다. TK 신공항은 지금과 달리 미주와 유럽까지 진출하여 24시간 잠들지 않은 공항으로 거듭날 것이며 항공과 도로, 철도의 육로뿐 아니라 해상과 연결하는 복합 운송 체계를 구축할 것입니다. 또한 글로벌 산업의 전초기지 조성을 통해 세계 속의 중심이 되는 글로벌 허브 도시 대구가 됩니다. 두 번째 광역 허브입니다. 사통팔달 교통 중심지의 입지적 장점을 살려 인접 지역뿐만 아니라 TK 신공항 철도와 달빛철도 등을 통해 타 시도에 이르는 초광역 체계를 동대구역과 서대구역을 중심으로 구축하여 광역교통 거점으로 한반도 중심이 되는 광역 허브를 만들겠습니다. 세 번째 미래 모빌리티 허브입니다. UAM은 동대구역을 기반으로 하는 시범 노선을 시작으로 활용 범위를 점차 확대할 것이며 TK 신공항, K2 후적지 등 주요 거점과 인접지역 및 광역권을 연결하는 신속 환승 시스템을 마련할 것입니다. 또한 자율주행차 상용화의 메카가 되어 미래 모빌리티 허브로 거듭날 것입니다. 다음은 활력도시에 대한 3대 전략입니다. 신산업 엔진, 도심 big change, new 경제벨트를 구축하겠습니다. 첫 번째 신산업 엔진입니다. K2 후적지는 글로벌 미래 신산업 허브, 수성 알파시티는 AX 혁신 R&D, 제2국가산단은 로봇 분야 거점으로 하고 각 산업 거점을 연결하여 네트워크화하겠습니다. 또한 산업 공간은 재생에너지 중심으로 체질을 개선할 것입니다. 특히 정부 정책인 5극 3특 체계에 맞춰 대구가 미래 첨단 산업 거점으로 알파시티 AX 산업을 비롯한 신산업 육성을 위한 기반을 마련하여 미래 산업 혁신을 이루겠습니다. 두 번째, 도심 big change입니다. K2를 비롯한 각종 대규모 후적지에 대해 복합문화 거점화와 함께 도심 연계를 추진하고 도심의 관광특구 조성과 맞춤형 재생을 통해 도심의 변화와 활력을 불어넣고 사람이 모이는 공간 혁신을 이루겠습니다. 세 번째, 뉴 경제벨트를 구축하겠습니다. 공간 혁신을 비롯해서 K2 후적지 일대의 글로벌 규제 프리 존 지정을 통해 규제를 혁신하고 앵커 기업 및 투자를 유치하여 동대구 벤처밸리, 도심 스타트업 공간, 테크노폴리스, 국가산단을 격려하는 산업벨트를 형성하겠습니다. 또한 스타트업 실증 중심 공간인 알파시티를 시작으로 대구권의 풍부한 대학 연구시설을 바탕으로 하여 TK 신공항에 이르는 연구벨트를 설정합니다.
마지막으로 매력도시의 3대 전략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세대와 세대를 연결하는 매력도시로 나아가기 위해서 스마트 생활권, K컬처 중심도시, 대구 쿨라인을 만들겠습니다. 첫 번째, 편리한 정주 환경을 위한 스마트 생활권은 도시 공간 구조에 따라 12대 생활권으로 설정하였습니다. 생활권별 특화 기능을 도입하여 일상의 공간을 업그레이드하고 스마트 기술이 결합된 도시 인프라를 기반으로 직주 근접과 일상생활의 편의를 도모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주거, 일자리, 여가 등 다양한 일상을 생활권 내에 누릴 수 있는 AI 기반의 자족형 스마트 생활권을 조성하겠습니다. 두 번째, K컬처 중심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대구는 문화도시로서 한강 이남 최고의 공연, 예술 인프라를 바탕으로 국제 뮤지컬, 오페라 등의 행사를 개최해 왔으며 앞으로 아시안게임 등 다양한 국제 행사 유치를 통해 문화 및 스포츠 산업을 글로벌화할 것입니다. 이에 더한 공항 연계 글로벌 관광을 활성화하고 군위와 결합한 체류형 관광 모델을 개발하여 문화가 살아있는 풍요로운 정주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대구만의 쿨라인 조성입니다. 풍부한 산과 녹지, 다양한 하천과 수변 공간을 네트워크로 연결하여 도심의 자연을 밀착시켜 쾌적한 정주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팔공산 앞산과 도심 내 녹지를 연계하여 주거와 어우러진 그린 네트워크와 낙동강, 금호강 및 수변 공간을 연결한 블루 네트워크를 통해 시민이 자연에 한 걸음 다가가고 자연이 주거에 들어옴으로써 시원하고 쾌적한 정주 환경을 구축하겠습니다. 향후 추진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9월 30일 시민공청회를 시작으로 시의회 의견 청취와 대구시 도시계획위원회 심의 등 행정 절차를 거쳐 내년 초에 도시기본계획을 확정 공고할 예정입니다. 대구시는 대변화의 시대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여러 변화는 준비하지 않으면 위기지만 미리 준비하면 기회가 되리라 믿습니다. 이번 2040 대구 도시기본계획은 미래 변화를 선제적으로 준비하고자 하는 대구시와 전문가분들 그리고 시민들의 치열한 고민과 앞으로의 각오를 담았습니다. 또한 이번 도시기본계획은 도시 공간의 내실을 기하고 도시의 품격을 끌어올려 대경권의 거점 도시이자 메가시티 대구의 입지를 다질 초석이 될 것이라 믿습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도 대구의 변화와 미래에 아낌없는 관심을 가져주시길 부탁드리며 이상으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질의응답.